아, 예, 황금 벌판이 쫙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 아, 여기가 바로 제 작업실입니다. 작업실이고, 유튜브를 왜 유튜브가 안 올리노 하지? 예, 작업 중에 있습니다. 지금 또 이제 개인전, 예, 개인 전시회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달 항아리인데 일반 달 항아리가 아닌, 예, 아, 우주의 별빛을 품은 달 항아리로, 어, 세상에 하나뿐인, 아, 그림 작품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 예, 밑그림을 그린 데다가, 어, 다시, 예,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도시의 그림자입니다. 이 작품은, 아, 도시의 그림자고, 예, 여기 보다시피 이렇게 쭉 안 되어 있습니까? 예, 이게 다 바뀝니다. 다, 다 바뀝니다. 다 바뀝니다. 아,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 참 기가 차지에. 예, 캄보디아만 하더라도 그렇고, 예, 그러다가 네팔, 아, 엠제트, 예, 이공삼공이 부정부패와, 예, 부정선거 내리 엎어가지고 씨씨피, 중국 공산당을 사랑하는 놈들을 축출했습니다. 대한민국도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면서 돗도 모르는 놈한테, 돗도 모르는 놈한테 맡기보이소. 큰일 납니다. 어느 회사든 그 회사가 성공하려면은 전문가, 성실, 근면, 진실입니다. 그래야 그 중소기업이 대기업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이 대기업이 지금 돗도 모르는 놈이 키를 잡고 주식회사 대한민국이라는 항공모함을 어디로 끌고 지금 다닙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오케이. 카트.